자, 안녕하세요. PQQ입니다. 여러분들 서폿 영웅 그리고 서폿을 하는 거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핀을 준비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주세지님께서 또 초콜릿을 또, 와, 초콜릿 250개 버신 다음에 200개를 주신다고? 너무 고마워요, 주세지님. 와, 초콜릿 달달해. 와, 이거 아는 분들 있을까? 달콤해 였나? 달달해, 달콤해. 와, 이거 아는 사람들은 진짜 눈물 흘릴 것 같은데? 진짜 감동받아가지고. 진짜 옛날에나 했었는데, 이 달콤해. 초콜릿 받으면은 리액션이었거든요. 뉴비분들은 모르실 텐데. 와, 미드가 그냥 벼슬이다. <laughs> 야, 3명이 leash하고 기다리고 있어. 미드 블루 줄라고 밑뛰었고. 이거는 이제 제 겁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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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깐만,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laughs> 아, 살짝 스틸 노려보려고 했는데 애들이 인지상정 자비가 없는데요? 형, 우리 애칭 뭐야? 큐청자지.
성가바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팬가입도 고마워요. 감사드려요. 야, 팔아 그냥. 이속이 중요하다. 이속이 먼저다. <laughs> 시참은 일요일날 한다고 했어요. 자, 가보자. 미드 쪽으로 갑시다. 아, 맞아. 이응진, 이응은 너는 진짜 고인물이던데? 2년 전에 큐튜브 영상에 댓글 남겨져 있더라. 깜짝 놀랐어, 나는. 이렇게 오래 본 사람이 있구나 라는 거를 또 느꼈지. 아, 이거 뱅가드가 있어가지고 킬각이 안 나온다. 이거 뱅가드 아단 없었으면 이거 킬각이었거든요? 조금 매우 아쉽. 살짝 빠져줍니다. 이거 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신발 썰어줄게요. 원래 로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맞으면서 크는 겁니다. 뭐 어린애들도 싸우면서 큰다 뭐 이러잖아요. 뭐 근데 안 싸우고 안 맞고 크면은 더 좋죠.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랜턴이 아까 전에 온다 했더니 큐하 리하.
아하하. 이제 블루 쪽으로 가지고 뭐 서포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쉬워요. 뭐 이렇게 블루 먹으러 갈 때 도와주고, 뭐 이렇게 블루 올라 그러면은 이거 견제 좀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한타 때 뭐 진짜 우리 팀 잘 지켜주고, 분수 잘 써주고, 도가니 잘 써주고, 이거면은 그냥 뭐 끝나거든요. 얘 건방진데? 넌 죽었다. 아니, 이거 바로 왔으면 우리가 먼저 따고 다 싸먹는 그림 나오는데 왜 안 오지? 분명히 핑까지 찍어줬는데? 핑이 핑을 찍어줬는데 안 와? 죽고 싶어? 모야시야로? 일본인인가? 뭐 못 알아들을 수도 있죠. 아, 크라켄 트라이 진짜 존나. 그때는 아이디어가 막 번뜩였었지 진짜로. 이렇게 앞으로 깝치러 오지 말란 말이야. 앙! 와, 데미지 미쳤는데? 평타한데. 아, 까비. 신발 있었으면은 켜서 들어가서, 아, 그냥 육수정 같구나. 노빠꾸맨인데? 형 서폿인데 나대지마. 아니야, 서폿일수록 나대야지 상대방이 긴장한다고. 아, 야, 걔를 치면은 내가, 아프지. 블루 나온다 이제. 핀은 진짜 뭔가 CP 영웅처럼 생겼어. 진짜 막 뚠뚠하고 느려서 문제지. 이거 먹자잉. 누가 먹은 거지? 뜬. 누가 먹든 상관없어요. 저는 서폿이라서. 내가 미드였으면 약간 부들부들 되긴 했을 텐데. 허허, 이걸 질려 그러네. 서폿 캐리가 뭔지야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죠, 이번 판에서. 서폿이 캐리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핀 같은 경우는 좀 아군 지키기가 굉장히 수월한 영웅이기 때문에 아군 좀 잘 서포트 해주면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요? 오케이, 많이 때려줬고. 뭐야 이거.
도가니 사줍시다. 아니, 스카프 형 아까 전부터 살짝 심각해? 뺏긴 거 아니지? 오케이. 이번 판은 상대방이 좀 잘 크고 있으니까 뜻밖의 동행을 올려줘가지고 상대방이 조금 딜을 넣었을 때 우리 팀을 지켜줄 수 있게끔 한번 해줘 볼게요. 아, 이거지. 이게 서폿이지. 그냥 보고 백업 가가지고, 야야야, 그렇게 지켜줬는데 뒤지면은 뒤진다 너! 야! 이 버프는 형 거야! 어제 이 자식이 형 거를 노리고 있어. 방금 그의 슈퍼플레이 보여줬죠? 서포터 캐리할 수 있다. 어시를 먹어야 돼. 오케이, 쟤한테 들어갔고. 아, 안 들어갔네? 핀이 진짜 존나 세요. 얘가 영웅이 서포트 아닌 것 같지? <clears throat> 아니, 그만, 그만 뒤져. 스카프 형 계속 뒤지다가는 우리 팀의 미래가 없다고. 그만 뒤지라고. 이거 먹자마자 핀은 6레벨이 중요해요. 먹자마자 궁극기 배운 다음에, 야, 경험치 내놔 짜식아. 먹자마자 궁극기 이제 쿨타임 궁 배우자마자, 야, 빨리 먹어봐. 경험치, 경험치 6렙 되자마자, 야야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얘들아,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살짝 빠져볼래? 이거 지켜주고 죽여주고 살짝 빠져줍시다. 우리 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전쟁걸음 켜주고 빤스 빤스! 아, 그걸 찔리네? 안돼, 우리 팀 살리자. 오케이. <laughs> 잘 살렸고. 템 아주 센스있게 샀죠? 이 정도면은 서폿으로서 합격이다. 다음 판 제발 줄해주면 안 돼요? 너 너무 징징거리는 거 아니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했니? 그러면은 형이 고려 한번 해볼게. 원래 해달라고 찡찡거리는 애는 진짜 극혐하는데 넌 너무 뭔가 순수해 보여. 원래 너같이 막 해달라고 찡찡찡찡 거리는 애 해주면은 또 다른 애들 나타나거든. 막 찡찡찡찡 거리는 애들. 이거 top 가가지고 이거 살짝 버텨줘야 되겠는데?
뭐야 쟤. 아니 뭐야 렉. 아니 렉 뭐야. 야 스카프야, 너보다 형이 더 센 거 같은데 서폿인데? 안돼, 이거 이러면은 미래가 없어 보이잖아 우리 팀. 아니 방금 근데 뭐 오류 뭐야? 엥? 엥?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야, 그 녹여가지고 다행이다 씨. 야, 옆에 애들 다 있어. 조심해야 돼 이건. 근데 쟤네 다 딸피네? 조져! 잡아주고 나이스. 망치 망치! 아! 아, 컹스. 이건 망치가 아니라 토하는 거였구나. 우액 이래야 되나? B 반응 빨리 하면은 핀 그랩 막혀요. 방금 B 쓴 거 같은 그건 아니었는데. 궁쿨 또 돌았어. Hi. 잘 들어가고. 야, 핀이 있는데. 아, 이거 캐리 하잖아. 어? 너 블루가 있구나? 그러면은 이거 블루 형이 가져가도 되겠지? 뜻밖의 동행 마스터입니다. 이제 안 뒤져요 우리 팀. 진짜 이게 주변 보호막을 347이나 줘가지고 진짜 개질입니다. 여기다가 핀 추가 체력에 추가 방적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진짜 탱템 계속, 아니 뭐야. <laughs> BGM 뭐야. 형 도가니 왜 선으로 간 거예요? 선으로 갈 만한 이유가 좀 싸고 우리 이렇게 아군 지켜주면서 역관광 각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거기다가 상대방이 캐서린이랑 뭐 아단이랑 이런 영웅들이 있어가지고 먼저 가가지고 상대 주요 CC기 6레벨 때 막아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줄 때도 좋아요. 뭔 말인지 알죠? 일로 와. 어딜 가. 캐리하잖아. 다 끌어버리잖아. <laughs> 갑작스러운 공포감 조성이래. 이걸 놔준다고? 와, <laughs> 기분이 좋다. 아주 기분이 좋아졌어. 이거 먹자 얘들아. 얘들아 모여라, 뭉쳐라. 형이 오더한다. 박민병님 어서오세요.
딘토? 딘토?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아까 전에 초콜릿을 줬으니 우린 친구야. 미니언 사탕 먹여가지고 미드 갑시다. 미니언 웨이브가 지금 개질이기 때문에 한번 가볼만해. 근데 원래 지진을 선마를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지진 선마해주면은 상대방이 지진 범위 안에 있으면은 타격하면은 다 기절이 걸리거든. 그래가지고 좋은데, 일로 와봐. 내가 설계한다. 이거 치다가 애들 오면은 내가 끌을게. 쳐봐. 잠깐만. 이리 와! 뒤져라! <laughs> 이거거든! 분수도 그냥 미리 주고 이거 한타 이겼어. 끝났어, 끝났어. 얘들아, 이거. 아, 피찬다! 피찬다! 검은 발톱! 오케이, 내가 어느 정도는 잡아놨다. 이게 핀이에요. 안 끄는 척 하면서 상대 사각지대에 있으면서 바로 끌어주는. 근데 사탕 효과가 뭐죠? 미니언이 강해집니다. 사탕을 가면은. 사랑하니까 하트를 가줄게요. <laughs> 아, 그렇구나. 예의가 되게 바르네, 이 친구. 이거 미드 밉시다. 야야야야, 이렇게 뒤쪽으로 가는 척 아, 야, 잠깐만. 아니지, 그거는. 잘 가라. <laughs> 켄세이 진짜 뭐 개그 아니야? 죽자마자 바로 맥주핑 날리네. 야, 이거 차크람 한번 날려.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오케이, 이거까지. 여기까지가 우리의 미션이야. 분수. 거기서도 죽으면은 그건 내 탓이 아니다. 여기 기다리면 뭐 오지 않을까? 아니, 뭐 검은 발톱은 하루 종일 잡고 있어. 와, B스킬 여분 체력 차는 거 보여요, 여러분들? 안 죽어, 우리 팀. 그리고 내 체력통 봐. 혐오스럽다, 바코드. 청력장 갈라고 지금 템 올리고 있어.
핀이 이래서 좀 대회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핀이. 근데 이 스카프 형은 아까부터 외길 인생이네, 좀. 이거 한번 도와줘, 얘들아. 개까비. 개 아픈데? 야, 얘 왜 이렇게 잘 컸어? 터지는데? 근데 여기는 이겼어. <laughs> 와, 스카프 형 지금 몇 데스야? 5 데스? 4데스였었구나. 와, 그냥 녹아버리네, 우리 팀. 가죽 갑옷 하나 가야겠는걸요? 상대의 WP 그웬이 너무 잘 커가지고 지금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어. 아, 이렇게 셀 줄은 몰랐어. 키키형 3대3에서도 토니 좋나요? 토니가 3대3에서는 안 해봤는데 5대5에서 좋으니까 3대3에서도 쓸만하지 않을까? 아우! 와, 저거 봐. 미친. 야, 그웬 하나 때문에 이거 게임 질 수도 있겠는데? 그웬 지금 오지게 잘 컸습니다. 이거 운영해야 돼. 이거 진지하게 해야겠다. 이거 랭크라서 개빡게만 해. 어쩐지 잘하더라. 나 일반 돌린 줄 알았어. 랭크였구나. 청력장 일단 나왔고 막템 그 견갑 가가지고 그웬한테 묻혀줄게요. 그럼 될 것 같아. 부금이 신나는구만. 아, 이거 주변에, 아, 스카프를 자꾸, 스카프를 챙겨주고 싶은데 이거 뭉쳐가지고 한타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 자, 여러분들 가봅시다. 얘들아, 뭉쳐봐. 게임 끝내자. 피넬 이니시 가봅시다. 일단은 뭐 12레벨 되면은 진짜 무난하게 이길 수 있긴 한데 땡겨줘. 와씨, 개잘 끄는데 쟤? 신발 막아주고 분수 써주고. 따! 뜻밖의 동행. 야, 나 캐서린 궁극기까지 막아줬어. 나 할 거 다 했는데? 이거 이겨야 돼 진짜로. 그렇지, 다 해줬는데 지는 줄 알았어 살짝. 캐서린이 모션이 없어가지고 저게 막기가 꽤 힘들거든요?
이거 막판인가요? 아니요. 이거 하고 좀 더 할 건데. 5시, 8시에 올라갈 영상 미리 다 제작해놔가지고 지금 방송 키고 놀고 있는 거예요. 내일 올릴 영상 제작 겸 여러분들이랑 놀 겸 겸사겸사. 개깝치네. 쿨타임 뭐 꽤 빨리 도니까. 얘들아 빨리. 와, 가려져서 안 보였어. 그래도 사무엘 궁극기는 막아주고 분수 줄게. 와, 분수 쌉질이었다. 얘 좀 센데? 뛰자. 막타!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야, 핀으로 진짜 재밌게 했네. 초반에 약간 스카프님이 죽어가지고 많이 좀 어려울 뻔했는데 스카프가 <laughs> 진짜 끝까지 그래도 던지지 않고 최선을 다해줬기 때문에 이 값진 승리를 거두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큐바.